눈부신 백사장과 투명한 에메랄드빛 바다가 끝없이 펼쳐진 곳, 마치 신이 빚어낸 듯한 완벽한 풍경으로 전 세계 여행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지상 최후의 낙원, 바로 필리핀의 보라카이입니다. 이곳에 발을 딛는 순간 모든 근심 걱정은 저 멀리 사라지고 오직 평화와 행복만이 가득할 것 같은 환상적인 섬이죠. 하지만 만약 이처럼 꿈같은 아름다움 속에서 벌어진 한 인간의 비극적인 죽음이 처음부터 단순한 사고로 위장된 채 치밀하게 계획되고 은폐된 잔혹한 살인 사건이었다면 어떠실까요? 평화로운 일상에 드리워진 섬뜩한 진실, 그리고 그 진실의 장막을 걷어내기 위한 숨막히는 추적의 과정이 지금부터 여러분의 시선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을 겁니다. 과연 모두가 믿었던 사고라는 허울 뒤에 어떤 어둡고 충격적인 이야기가 숨어 있었을지 저와 함께 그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시죠. 모두가 행복한 추억을 만들고 있던 그 순간 한 남자의 싸늘한 주검이 발견된 것은 보라카이의 어느 평온한 아침이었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부서지는 고운 모래사장 위, 에메랄드빛 바다가 잔잔히 철썩이는 해변가에 갑작스레 울려 퍼진 구급차와 경찰차의 요란한 사이렌 소리는 아름다운 풍경과 묘한 불협화음을 이루며 짙은 불길한 예감을 드리웠죠. 초기 수사팀은 현장 상황과 곧바로 이어진 부검 결과를 토대로 이 비극적인 죽음을 단순한 직사사고사로 잠정 결론 내렸습니다. 피해자는 한국에서 온 평범한 40대 관광객 김민준 씨, 가명. 그는 가족들과 함께 꿈같은 휴가를 즐기던 중 불의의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현장을 비추는 수많은 뉴스 카메라 앞에서 망연자실한 채 서로를 부둥켜 안고 오열하는 피해자 가족들의 뒷모습은 그저 슬픈 우연의 일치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누구도 이 아름다운 섬에서 그 이상의 비극이 일어났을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겁니다. 천국이라 불리는 이 섬에서 감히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으니까요. 그렇게 한 남자의 안타까운 죽음은 단순 사고라는 이름 아래 조용히 마무리되는 듯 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덮이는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완벽해 보였던 그 사고라는 결론에 조금씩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굳건한 바위에 작은 틈이 생기듯 시간이 흐르면서 몇몇 미심쩍은 정황들이 하나둘씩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한 거죠. 가장 먼저 사건 발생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수사팀의 귀에 익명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김민준 씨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닐 수도 있다는 마치 누군가 숨겨진 진실을 속삭이는 듯한 섬뜩한 이야기였습니다. 이 제보는 흐릿한 안개처럼 사건 주변을 감싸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어진 정밀 부검 결과에서는 초기 부검에서 놓쳤던 혹은 의도적으로 간과되었을 수도 있는 아주 미묘한 차이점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몸에 남겨진 작은 상흔들, 그리고 일반적인 익사 사고와는 어딘가 다른 폐해 상태는 단순한 우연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었죠. 수사팀은 결국 사건 현장을 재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해가 진 뒤 오직 달빛만이 희미하게 비추는 어둠이 깔린 해변을 다시 찾은 그들의 눈에 들어온 것은 처음에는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예상치 못한 증거였습니다. 해변 인근에 설치된 흐릿하게 찍힌 CCTV 화면 속에서 김민준 씨의 마지막 행적과는 무언가 어긋나는 듯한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림자가 포착된 거죠. 그리고 사건 현장 부근에서 발견된 증거물 봉투 속에 담긴 아주 작은 오브젝트는 이 사건의 성격을 완전히 뒤바꿀 수도 있는 결정적인 단서로 보였습니다. 밤늦도록 불이 꺼지지 않는 경찰서 사무실, 복잡한 자료들을 분석하며 고뇌하는 수사관들의 모습, 그리고 재조사를 위해 다시 찾아간 사건 현장의 어두운 그림자는 이 죽음이 결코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불안한 예감을 강하게 암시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모든 의문점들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천국이라 불리던 보라카이의 아름다운 해변가에서 과연 어떤 어둡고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었던 것일까요? 진실을 향한 퍼즐 조각이 이제 막 맞춰지기 시작한 겁니다. 진실을 향한 퍼즐 조각이 이제 막 맞춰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게 보라카이에 숨겨진 비극은 단순한 사고의 장막을 걷어내고 드디어 수면 위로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었죠. 하지만 완벽하게 위장된 사건의 실체를 밝혀내는 일은 결코 녹록지 않았습니다. 수사팀은 이 죽음이 우연이 아닌 살인임을 입증하기 위해 말 그대로 고군분투해야 했습니다. 모든 증거는 마치 미리 짜놓은 듯 자연스러운 사고를 가리키고 있었으니까요. 수사관들은 사건 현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처음에는 간과했던 아주 작은 단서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집요함으로 발자국 하나, 흙 한 줌까지도 면밀히 살폈죠. 피해자의 마지막 행적을 다시 좇으며 그날의 시간 흐름을 분 단위로 재구성하는 작업은 마치 거대한 실타래를 푸는 듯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미세한 균열들이 보이기 시작했죠. 예를 들어 피해자의 상처 부위가 단순 추락사고에서는 설명하기 어려운 형태를 띠고 있다는 법의학적 소견이 나오거나 혹은 현장의 특정 지점에서 발견된 예상치 못한 물질들이 의문을 더하는 식으로 말입니다. 그와 동시에 용의자 선상에 오르는 인물들의 알리바이와 그들의 관계를 파헤치는 일도 동시에 진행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완벽해 보였던 그들의 진술은 과학 수사를 통해 얻어진 객관적인 증거들과 대비되면서 하나둘씩 모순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좁은 취조실 안에서 형사와 마주 앉은 용의자들의 모습은 극명한 대비를 이루었습니다.
한쪽은 끈질기게 진실을 요구하고 다른 한쪽은 능숙하게 거짓의 장막을 치려 했지만 진실은 결국 미세한 틈새로 비집고 나오는 법이니까요. 용의자들의 시선, 목소리 톤, 미묘한 표정 변화까지도 수사관들의 예리한 촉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특히 사건 당일의 시간 흐름을 재구성한 도표는 수사팀에게 매우 중요한 단서가 되었습니다. 피해자가 누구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그 시간 동안 용의자들이 어디에 있었는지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지자 그동안 흐릿했던 그림들이 선명해지기 시작했죠. 복잡한 증거 분석 그래프와 디지털 포렌식 자료들이 하나로 모여들면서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사고가 아닌 치밀하게 계획된 살해 방식과 이를 은폐하려는 시도였음을 뚜렷하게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범죄의 잔혹함에 분노하면서도 수사팀은 오직 진실을 밝히겠다는 일념으로 긴박하게 움직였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그 지점에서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자료와 증언, 그리고 과학적인 분석이 한 점으로 수렴될 때였죠. 피해자의 몸에서 발견된 미세한 섬유 조각, 현장에서 채취된 낯선 지문, 그리고 용의자의 통화 기록에서 드러난 의심스러운 패턴들이 겹쳐지면서 마침내 사고라는 완벽한 가면 뒤에 숨겨진 살인의 뼈대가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한 겁니다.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진실의 그림자가 보라카이의 아름다운 해변에 드리워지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남은 것은 그 그림자의 주인, 즉 범인의 정체와 그들이 이 비극을 계획한 동기를 밝혀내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자료와 증언들이 하나의 점으로 모여들 무렵 마침내 숨겨진 진실의 실체가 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완벽한 사고로 위장되었던 비극적인 죽음 뒤에 차가운 계획살인이 숨겨져 있었음이 명백해진 것이죠. 수사팀은 끈질긴 추적 끝에 사건의 진짜 그림자를 드리운 인물이 누구인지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용의선상에 올랐던 인물들은 처음에는 완벽한 알리바이와 태연한 모습으로 수사망을 피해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과학적인 증거들이 하나둘씩 쌓여가면서 그들의 견고했던 거짓말은 서서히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죠. 특히 피해자의 마지막 발자취를 따라가며 재구성한 시간표와 디지털 포렌식으로 복원된 통화 기록, 그리고 현장에서 발견된 미세한 증거물들이 결정적인 퍼즐 조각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조각들이 맞춰지자 특정 인물이 사건 당일 피해자와 은밀하게 접촉했으며 그들의 알리바이가 얼마나 허술하게 꾸며진 것이었는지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이 모든 비극을 계획하고 실행한 이가 바로 피해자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던 인물이었다는 점입니다. 수사팀은 피해자와 용의자 사이의 과거 관계를 보여주는 한 장의 오래된 사진을 발견했고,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직감했습니다. 수년 전부터 얽혀있던 복잡한 이해관계, 어쩌면 돌이킬 수 없는 오해와 갈등이 쌓여왔던 것이죠. 겉으로는 평화로워 보였던 관계 뒤에 곪아 터지기 직전의 욕망과 질투, 그리고 해결되지 않은 채 방치된 문제가 도사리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고요한 수면 아래 감춰진 암초처럼 말이죠. 범인은 피해자와의 관계를 악용하여 보라카이라는 아름다운 배경을 가장 완벽한 범죄의 무대로 삼으려 했습니다. 철저하게 계획된 살해 방식은 물론 사건 이후 모든 흔적을 감추고 죽음을 단순한 사고로 위장하려던 시도는 경악을 금치 못하게 했습니다. 마치 연극의 한 장면처럼 그는 치밀하게 각본을 짜고 모든 상황을 연출하며 심지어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거짓된 정보를 흘려 수사를 교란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완벽하게 꾸며진 가면이라 할지라도 진실의 빛 앞에서는 결국 그 본모습을 드러내기 마련이죠. 그들의 범행 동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수사 결과 물질적인 이득과 함께 오랜 시간 억눌려 있던 감정적인 갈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피해자가 가지고 있던 재산에 대한 탐욕, 그리고 해묵은 원한이 뒤섞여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초래한 것이었죠. 아름다운 휴양지 보라카이에서 벌어진 이 잔혹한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는 순간 사람들은 충격과 함께 깊은 허탈감을 느꼈습니다. 천국 같았던 곳에서 인간의 가장 어두운 욕망이 빚어낸 비극이라니 믿기지 않는 현실이었으니까요. 마침내 법의 심판대에 선 범인의 얼굴은 놀랍도록 무표정했습니다. 그 어떤 죄책감이나 후회도 찾아볼 수 없는 차가운 눈빛은 이 모든 것이 얼마나 냉철하게 계획되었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아무리 완벽하게 위장된 범죄라도, 그리고 아무리 아름다운 장소에서 벌어진 일이라도 진실은 반드시 드러나고 정의는 결국 찾아온다는 것을 말이죠. 보라카이에 드리워졌던 어둠의 그림자가 걷히는 순간 모두는 비로소 이 비극의 진짜 의미를 마주하게 됩니다. 보라카이에 드리워졌던 어둠의 그림자가 걷히는 순간 모두는 비로소 이 비극의 진짜 의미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진실의 조각들이 하나로 맞춰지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단순한 사고로 위장되었던 비극의 가면이 벗겨지고 그 뒤에 숨겨진 차가운 살의가 드러나는 순간이었죠.
수많은 증거와 증언들이 얽히고 설켜있던 미궁 속에서 우리는 한 인물의 그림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 인물은 처음부터 의심의 여지 없이 완벽한 알리바이를 자랑하며 주변의 시선으로부터 교묘하게 자신을 숨겨왔습니다. 마치 섬의 아름다운 뒤에 잔혹한 의도를 감추듯이 말이죠. 하지만 진실은 언제나 작은 틈새로 스며들기 마련이죠. 오랜 시간 끈질긴 추적과 집요한 분석 끝에 결정적인 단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와 범인 사이의 복잡하게 얽힌 관계, 그리고 그들의 과거를 보여주는 한 장의 빛바랜 사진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음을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평화로워 보이는 바다 밑 깊은 곳에 숨겨진 암초처럼 그들의 관계는 이 모든 비극의 시작점이었던 겁니다. 법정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무표정한 얼굴로 앉아있는 범인의 모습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충격과 허탈함을 안겨주었죠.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욕망을 위해 한 인간의 소중한 생명을 앗아갔을 뿐만 아니라 그 모든 죄를 완벽한 사고로 꾸며내려 했던 것입니다. 마침내 결정적인 증언이 법정의 정적을 깨고 울려 퍼졌습니다. 사건 당일 범인의 행적과 그들의 은밀한 계획을 정확히 증명하는 증인의 목소리는 그동안 쌓여왔던 모든 의문을 해소하는 섬광과도 같았습니다. 피해자가 마지막으로 머물렀던 상징적인 장소, 그리고 그곳에서 발견된 미세한 증거들은 이 모든 비극이 단순한 우발적 사고가 아닌 치밀하게 계획되고 실행된 살인임을 명백히 입증했죠. 모든 이들이 숨죽인 가운데 재판장의 스크린에는 그들의 범행 동기가 되었던 탐욕과 질투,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감추려 했던 비열한 시도들이 선명하게 재생되었습니다. 그 순간 보라카이라는 천국에 드리워졌던 어둠의 장막이 완전히 걷히는 듯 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혼란스럽게 했던 모든 의문들이 명확한 진실로 바뀌는 극적인 순간이었죠. 완벽하게 위장되었던 사고라는 가면이 산산조각나고 그 뒤에 숨겨진 잔혹한 살인사건의 전말과 진범의 얼굴이 섬광처럼 드러났습니다. 모두는 충격과 함께 깨닫습니다. 아무리 치밀하게 계획되고 은폐된 범죄라도 결국 진실은 어떤 방식으로든 수면 위로 떠오르기 마련이라는 것을 말이죠. 지상의 낙원이라 불리던 보라카이에서 벌어진 이 비극적인 사건은 인간의 어두운 욕망이 얼마나 평화로운 공간을 파괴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경고가 아닐 수 없습니다. 동시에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끈질긴 추적과 정의를 향한 굳건한 의지가 결국은 어둠을 걷어내고 빛을 발한다는 것을요. 아름다운 보라카이의 풍경과 극명하게 대비되는 이 사건의 비극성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진실을 외면하지 않고 정의의 가치를 끊임없이 되새겨야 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진실은 때로 불편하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그것을 직시하고 밝혀내려는 용기야말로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힘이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남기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